자, 안녕하십니까, 유광섭입니다. 자, 일요일자 6월 17일자 이행 경마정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일은 서울 10개 경주, 부산 6개 경주가 시행이 됩니다. 자, 우선 뭐 지난주에 일요일 날 아주 참패를 했습니다. 좀 사과를 드리고요. 나름대로 이제 참패 요인을 몇몇 이제 검토를 해보니까 1, 3차가 이제 깨지고 나니까 승부경주에서 나름대로 좀 무리를 했던 것 같고, 전반적으로 동영상 분석이 아주 정반대로 나가는, 또 현장에서 흔들리는, 소스에 흔들리는, 이제 못 맞히다 보니까 맞춰드려야 되겠다는 그 일념하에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것도 노래 사과드리고, 뭐 매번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뭐 이제 동영상 분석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소스에서 된다 해도 가감히 잘라버릴 수 있는 이제 어느 정도 능력은 저는 된다고 봅니다. 자, 이번 주에 일요일에 지난주에 분패 나름대로 아주 절치부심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승부경주는 3경주, 4경주, 6경주, 8경주, 서울이 그렇습니다. 3, 4, 6, 8이고 메인이 8경주입니다. 8경주에 9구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경, 부산은 5경주, 6경주가 되겠습니다. 나름대로 준비를 많이 한 만큼 한 2주 동안 한방 승부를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한번 또 유광섭의 본질을 찾아서 조교 동영상 분석을 철저히 한 한방 승부가 나옵니다. 자, 한방 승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1경주 1300m 국산 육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강한 충마가 있죠. 7번마 영원한 친구. 강축입니다. 이건 뭐 직전 대비 좀 더 여유가 있고 마필이 확연히 좋아진 그런 모습. 순발력도 있어서 뭐 2, 3번매 또 좋아졌으면 단독 선행까지 가능한 마필. 영원한 친구는 그냥 강축이다 이렇게 인정을 하십시오. 요거는 뭐 그냥 거저항구라고. 요거 놓고 이제 후착을 어떻게 정리하는데 은근히 좀 까다로운 그런 맛이 있습니다. 이번 경주. 까다로운 맛이 있는데 결국은 세 구멍입니다. 2번 마스터리, 그 다음에 4번 비저비천, 5번 덕봉산. 이렇게 세 구멍인데 아스테리가 인기로 팔릴 텐데 요거는 좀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맛이 있습니다. 근데 비저비천하고 덕봉산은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비저비천을 좀 더 주목을 해 보시길 바라고요. 덕봉산도 아마 현장에서 많이 팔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1경주는 7번마 영원한 친구 놓고 4번 비저비천, 5번 덕봉산, 그리고 이제 아스테리는 이제 한수일 나오면 가져가십시오. 아스테리는 이렇게 좀 세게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7 놓고 4, 5 거의 두 방성으로 추천드리는 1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2경주입니다. 1300m 국산 5구 3세 이상 암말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참 재밌는 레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주 7번마 온리 넘버원, 요건 강축입니다. 앞으로 상당히 완성도가 있고 걸음발이 상당히 늘어난 그런 모습. 근데 이제 후착이 문제입니다. 후착이 이제 1번마 가천둥이가 인기를 모을 것으로 판단되는데, 요런 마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승부기가 없는 3차 계속해서 4차, 어쩌다가 2차 이렇게 되는데, 기본 능력은 어느 정도 갖춘 마필이긴 한데 훈련의 완성도 측면에서 볼 때 확연히 올라오지는 못했다. 과천둥이란 마필이 세게 보기는 힘들지 않냐 이렇게 보고요. 저는 이번 경주 이제 딱 두 마리 배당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5번마 튼튼제이를 일단 주목을 하십시오. 이거 똥말입니다. 한 번도 입상을 못한 40전 동안. 근데 이번에 변화가 분명히 왔습니다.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이거 2, 3착은 된다. 왜냐하면 다른 마필들이 지금 인기를 모으는 마필들이 이렇게 썩 컨디션이 좋지를 않고, 튼튼제일은 또 최상의 컨디션이고, 예전에 한번 3착 올 당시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보다도 좀 더 좋은 그런 모습이어서 이건 삼복승식에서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 좋습니다. 로열 스텝이란 마필이 많이 변화가 왔습니다. 예, 여기서 뭐 인기 하위권 8 마필이지만 걸음발의 변화, 예전에 3월달에 3착 4착 당시보다도 완성도 측면에서 더 좋은 그 병합 스포츠에도 아주 여유를 부리는 그런 모습. 자, 상태 많이 좋다. 그래서 7 놓고 5, 6, 또 5, 6, 7 삼복승 이렇게 가볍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 놓고 5, 6입니다. 자, 3경주입니다. 1000m 국산 육군 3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승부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자체는 뭐 전반적으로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펼쳐지는 그런 경주입니다. 한 대여섯 두가 인기를 한없이 모으는 그런 접전 경주. 요런 뭐 충마만 정확히 갖고 하면 맞추죠. 맞추고 이제 얼마만큼 한방승부에 접근을 하느냐가 이제 이번 경주의 포인트 같은데, 충마는 뭐 확연히 변화된 마필이 있습니다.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구보의 변화에서 완성도가 있는 마필 강하게 뭐 90% 이상 성공을 합니다. 자, 충마로 노리고 가겠습니다. 확연히 변화가 되고 자료도 충분히 검토가 된 마필입니다. 인기순위 5, 6위권 마필입니다. 그 마필 축으로 해서 제대로 한번 승부를 보겠다. 중배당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초반부에 중배당 승부인데 전반적으로 이제 일요일자 경마가 너무 배당이 터지는 경주가 많습니다. 자, 첫 번째 승부 경주에서 제대로 주력 적중해서 후반부에 자금 운영에 좀 숨이 트게 하겠습니다. 자, 3경주 훈련 상태 좋은 인기순위 5, 6위권 마필 축을 해서 중배당 노리는 경주입니다. 자, 4경주입니다. 1000m로 펼쳐지는 혼합 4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3경주에 의해서 연이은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인기를 많이 모을 6번마 맹사나운 아이가 인기를 많이 모을 텐데, 이건 이제 능검입니다. 능검하고 팔마신의 여유를 이겼다고 해서 과연 이제 이 마필이 과연 여기서 실전에서 뛸 수가 있겠냐 하는 부분에선 훈련 상태를 꼼꼼히 살펴봐야 되는데, 저는 뭐 맹세라노의 완성도 자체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나름대로 이렇게 확 확연히 다가와야 되는데 그렇게 다가오는 부분이 없고, 마필 자체의 기본 능력은 있는 마필이지만 완성도 측면에서 좀 뭔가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가 좀 들어가다 마는 그런 모습인데, 맹사나운 라인은 일단 뒤로 돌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훈련 상태 좋은 마필, 인기순위 한 3위권 마필 축을 해서 인기만 한 방 찍어 먹는 겁니다. 훈련 상태가 두 마리가 너무나도 도드라지게 좋아져 있습니다. 뭐 충마는 확실한 충마고요. 그래서 이번 경주 큰 배당은 아니지만 10배에서 한 15배 한 방 제대로 찍어 먹을 수 있는 맹사나운 아이가 인기를 많이 모아주면 가능한 그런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자체는 한 중배당 10배에서 한 15배 제대로 한번 찍어 가는 승부 경주 한번 4경주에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1300m 국산 6구 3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 접전, 배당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 경주치고 조용히 흘러가는 경주 딱 세두입니다. 세두 안에서 정리됩니다. 1번마 항우파티 직전 경주 워낙 여유있게 이기는 그런 모습 여전히 좋고, 직전 대비 좀 더 뭐 스포시 걸음발은 더 좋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마필 자체는 또 마필은 앞으로 좀 띄워준 마필 같습니다. 체형이 잘생겼습니다. 이 마필. 거기에 이제 8번마 세아누리 직전 경주 그전에 좀 아쉬운 걸음발인데 나름대로 이제 훈련 강도는 이렇게 강하진 않지만 김동철 기수가 나름대로 정성을 쏟으면서 훈련을 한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분명히 좋아져 있고요. 9번마 무패우승, 지난번에 뭐 2착을 했어도 3착과 6마신의 착차를 보여주면서 2착을 왔죠. 그 걸음 좋았던 마필인데 여전히 좋고 직전 대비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른 마필들은 지금 눈에 띄는 마필들이 없습니다. 훈련적으로 변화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5경주는 1번마 항우파티, 8번마 세아누리, 9번마 무패우승 3마리로 정리했습니다.
자, 6경주 1700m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은근히 좀 까다로운 가운데 이변 가능성이 좀 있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큰 이변 가능성은 아니래도 약간의 이변 가능성을 충분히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11번마 크립토벨이 인기 1위입니다. 마필은 훈련 강도는 뭐 직전과 비슷한데 나름 관리사가 훈련하는데 지난번에는 뭐 조교가 순조롭게 진행이 됐는데 이번에는 좀 약간의 주행 거부기가 있고 고개도 높아지고 뒤도 좀 덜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거는 뭐 맹신하기 힘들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인기순위 한 6위권, 5, 6위권 마필 놓고 한번 제대로 붙어보겠습니다. 뭐 제가 붙어보면 승부경주로 간다는 얘기는 두 마리가 눈에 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한 방 찍고 이제 인기만 방어하는 그런 전략인데, 나름대로 이제 충마권에서는 확연히 뭐 변화가 보여지고 있고, 구보, 습보, 속보 모든 면에서 확연히 변화가 있고, 또 저 현장에서 제 눈으로 확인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인기순위 한 5, 6위권 마필 축으로 해서 한번 중배당 여기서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6경주 이거 재밌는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중배당 노리는 경주입니다. 자, 7경주입니다. 1700m 국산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가 참 은근히 까다로운 경주다. 뭐 배당도 약간 높게 형성되는 경주지만 또 의외로 또 이런 경주가 인기맛에는 끝날 수 있으면 끝나는데 또 약간의 이변 가능성이 있다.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4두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마 아스카오크, 지난번에 우승을 했던 마필입니다. 이혁기수 기승을 하는데 이혁기수가 나름대로 뭐 훈련 강도는 강하지 않습니다. 근데 좀 찝찝한 구석은 강하게 놔주지를 못했다는 점에서 좀 아쉬운 감을 좀 갖고 있고요. 그래서 훈련이 좀 어느 정도 목요일에도 좀 놔주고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좀 약하지 않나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4번마 라온 히어로, 직전 경주 좀 아쉬운 걸음발이었죠. 나름대로 관리사가 훈련했는데 이 마필도 훈련이 좀 약합니다. 1700인데 어느 정도는 좀 놔줘야 되는데 상태는 뭐 여전히 뭐 괜찮은 그런 모습인데 그 점이 좀 걸리고, 아스카오크도 뭐 괜찮은데 놔주지 뭐 조교 형태에 의해서 좀 놔주지 않았다는 점이 걸리고요. 거기에 이제 7번마 총대사, 지난번에 뭐 워낙 여유 있는 걸음발로 우승을 하고 승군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뭐 편성이 뭐 이렇게 세지 않다고 본다면 통대사 직전과 비슷한 양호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여기에 이제 다른 마필 하나를 두냐면 이제 10번마 진념입니다. 진념. 자, 이 마필도 은근히 오랜만에 나오지만 상당히 주행재산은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무입상 기대치를 가지고 있다. 네두로 정리했습니다. 2번마 아스카우코, 4번마 라온히어로, 거기에 7번마 통제사, 10번마 진념까지 네두로 정리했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2000m 국산 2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메인 승부 경주인데 이거 잘못하면 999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이제 999 승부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물론 못 들어왔지만 배당이 현장에서 엄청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제가 그래서 함부로 999 승부라는 말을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노리는 충마는 인기순위 5, 6위권 마필이고 후착에 또 주력 마필은 7, 8위 뭐 이렇게 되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왜 이 경주를 이제 노려보고 싶냐면 포레스트 윈드도 뭐 정상적인 컨디션은 분명히 아닙니다. 직전 대비 조금 더 좋아진 거는 같은데 아직 D가 좀 덜 들어가고 3월 17일 2차 당시보다도 마필은 분명히 못합니다. 근데 문세영 기수 안장이라 인기를 많이 먹을 거고 편성상이 뭐 포레스트 윈드 상태는 뭐 이렇게 외견상 보기에는 충분히 뭐 포레스트 윈드가 그냥 오지 않게 내린 편성이지만 훈련 상태를 꼼꼼히 따져본다면은 여기는 변화가 있는 마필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기 편성이 가만히 보시면은 어느 마필이든 좋아지면 되는 편성입니다. 단지 최근에 바닥을 치고 있다는 점, 이런 경주가 터지는 경주죠. 포레스트 윈드가 강추가 절대 아닙니다. 그 마필 상태 100% 아닙니다. 직전보다는 좋지만 그렇다면 이거 부러질 수 있는 공산이 아주 큽니다. 저는 막 7, 80%, 60, 70% 이상 부러진다고 보는데 뭐 이런 건 막 방어하고 가면 되겠고요. 워낙 인기 하위권 마필 축으로 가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제가 노린 마필이 훈련적으로 두 마리가 딱 좋아져 있는데 다른 마필 이제 꼼꼼히 살펴봐도 완성도 측면에서 올라오지가 않습니다. 몇십 배가 됐든 100배가 됐든 간에 저는 일단 한방 승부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왜 제가 메인 승부 경주로 <clears throat> 지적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편성이 어느 마필이건 좋아지면 될 수 있는 편성이고 포레스트 윈드 같은 마필이 강축으로 팔리는 그런 경주는 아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이건 터질 수 있는 공산이 크다. 이번 경주. 더군다나 훈련 상태가 제가 노리는 마필 두 마리가 좋아져 있기 때문에 제대로 한방 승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깨질 때 깨지더라도 이런 경우에 승부를 한번 제대로 못 보면 혹시나 또 들어오면 아주 배가 아파 잠이 안 옵니다. 며칠 동안 잠이 안 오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아서 이번 경주 또 과감하게 이거 분명히 50배에서 100배 이상 나옵니다. 제대로 한번 승부를 한번 보겠다. 어쨌든 좀 미친 소리 같아도 훈련 상태가 좋아진 두 마리, 뭐 999는 터지는 겁니다, 경마. 근데 더 좀 쉬워진 것은 마필 9마리 뛰는데 3, 4마리는 제외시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 경우만 갖고 예상을 했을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근데도 배당이 있다는 거. 이런 점에 좀 메리트를 두고 싶습니다. 자, 나름대로 <clears throat> 준비를 많이 했고 심사숙고해서 메인 승부 결정했습니다.
자, 제대로 중배당, 중고배당 승부 한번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1900m 혼합 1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강축 있죠? 해동천왕. 이 마필이 지금 휴양을 하고 나와서도 지난번에 2착을 들이댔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에 많고 최소한 5마신 이상 뛴다. 마필이 그냥 탄력이 아주 좋습니다. 지난번하고 변화가 그냥 확연히 나타난 그런 마필. 여기서는 뭐 한 200m 자꾸 200m 남겨놓고는 자꾸 들어올 겁니다. 그만큼 마필이 너무 좋다. 요건 뭐 강축이다. 전 빼기 좋아하는데 요건 안 됩니다. 요거는 강축입니다. 강축으로 가시고, 지금 제왕 탄생하고 꽃여울이란 마필 딱 두 두만 주목하시면 됩니다. 여긴 다른 마필 없습니다. 제왕 탄생이 이제 6주 만에 출주인데 지난번보다는 조금 좀 뒤가 아주 미세하게 덜 들어가는 그런 느낌, 뭐 정확히 뭐 수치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느낌을 좀 가지고 있고요. 꽃여울이란 마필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 마필이 이제 아직은 입상을 못했는데 1군에서 4월 14일 날 코차로 3착할 당시보다도 걸음발이 살아난 그런 모습입니다. 현장에서 아마 이거 바람이 많이 불 겁니다. 조교 바람이죠. 많이 불 겁니다. 그래서 저는 5놓고 4번, 2번 게임인데 4번 꽃여울이 가깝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한방성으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5놓고 4주력 2번 방어입니다. 자, 10경주입니다. 1400m 국산 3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저는 이제 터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이렇게 풀어가겠습니다. 인기만 안 되는 마필 한 마리 잘라드리고 배당 마필 한 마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경주가 어렵다는 점에서 절대 마지막 경주는 가볍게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크바웃이 인기 1위입니다. 이거 잘라드립니다. 마필 상태 안 좋습니다. 4월 15일보다도 뭐 워낙 안 좋고 뭐 쫑쫑대고 아주 그냥 조교로 따지면 아주 난장판입니다. 이거 잘라드렸어요. 피크바웃 절대 이거 공략하지 마십시오. 자, 배당 마필 한두 12번 칸초 댄스입니다. 이 칸초 댄스라는 마필이 옛날에 보면 이제 은근히 이제 능력이 있는데 어느 정도 정체가 되더니 이제 바닥을 기었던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좀 걸음이 살아났고 이번에 좀 훈련시 모습을 보면은 반대로 마필 좋고 지난번에 뭐 자꾸 늘어졌습니다. 김석봉 기수 가만히 동생에서 뛴 걸 보십시오. 요거 마필 좋습니다. 이번에. 이 정도에서도 안 간다면 말이 안 됩니다. 또 여기 편성이 이렇게 강하지 않다고 본다면 칸초 댄서 이거 배당입니다. 이거 놓고 한번 훑어보십시오. 피 하나 쳐보십시오.
왜 피아노 치라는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다른 마필 인기, 지금 인기 마필들이 이거 불안한 경주가 많이 엄청 불안합니다. 이거 분명히 터집니다. 자, 저는 10경주는 가벼운 마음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8번마 피커드 아웃 인기 1위 마필 지우시고요. 12번 칸초댄스 인기 제가 보기에는 뭐 8에서 10위권 마필, 하위권 마필인데 요거 놓고 가볍게 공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10경주까지 모든 예상을 마쳤습니다. 자, 부산 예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